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가자.
SCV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자자자 사이뽀 세상에서 제일 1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자제자 사이뽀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탐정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솔로몬 날아간다.
SCV 준비 완료.
몽환의 세계로 쓰지 마라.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이 자식아, 너 행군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경찰도 안 했는데 어떻게 질러 하는 소리에 말이 안 되고.
SCV 준비 완료.
이 시신에 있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응? 이 새끼구만.
좋았어. 가자.
쓰지 마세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처형시켜야겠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쓰지 마라,
아군이
작업 끝. 듣고
쓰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마라.
작전 준비 완료.
이 새끼야.
사령관님.
이 새끼야.
듣고 있습니다.
응?
명령을 내리시죠.
템 좋게 만들었지? 뒤지고 싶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뒤지고 싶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깨.
듣고 있습니다.
씨발 새끼야.
대기 중.
응?
좋았어.
작업 끝.
사령관님, 가자. 좋았어.
있어, 이 새끼가.
작전 준비 완료.
연구 완료.
초반에? 초반에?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우와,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개새끼, 너 개새끼고.
예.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개새끼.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미친년아, 블랙이랑도 그만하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쓰지 마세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가는 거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쓰지 마세요.
뭐랄까요? 네, 갑니다.
쓰지 마세요. 쓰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쓰지 마세요.
어우야, 다 덤벼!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하지 마세요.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네, 갑니다.
나가, 이 새끼야. 나가, 이 새끼야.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예. 뭐랄까요? 어우야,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사람 새끼가
연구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자천타발이 그냥 그따구로 하면서 쓰지 말라고 이제요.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자기 맘도 아니면서 올라가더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예. 알겠습니다.
아, 핵이지. 너 핵이지. 너 핵이지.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너 핵이지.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쓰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개새끼가.
개새끼가 삐꼬 따로 하지 말고 맘대로 뭘 해도 세울라비까.
좋아, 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쓰지 마세요.
뭐랄까요?
자, 공부하기 전에
작전 준비 완료.
쓰지 마라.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쓰지 마라, 개새끼야.
목표 위치는 기꺼이.
좋아, 다 덤벼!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SCV 준비 완료.
아하, 안녕. 땡겨,
좋아, 다 덤벼!
준비 끝났습니다.
땡겨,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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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새끼, 애새끼, 빨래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끝. 대박.
전진 앞으로.
예, 문제 없습니다.
애새끼, 대박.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준비 완료.
쓰지 마세요.
좋아, 다 덤벼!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아가, 이 새끼야.
목표 위치는
좋아, 다 덤벼!
빨리 해.
명령을 내리시죠.
에? 들어와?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이런 놈인데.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가, 이 새끼야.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요, 나가.
명령을 내리시죠.
자야.
명령을 내리시죠.